사회공공연구원의 이영수 연구원입니다. 네, 김상철 위원장님께서 이제 큰 틀에서 요금 정책이 교통 어, 체계를 개편하는 데 있어서의 필요성과 그리고 의의를 좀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그 부분에서 실제로 뭐 심상정 위원님께서도 이제 곧 정기권 관련된 법안을 발의한다고 하셨으니까 어, 정기권 도입 관련해서의 예, 조금 더 쟁점이라든지 어떠한 고려사항, 그리고 뭐 제가 뭐 러프하게나마 좀 전-, 전체적인 액수도 좀 구했고요. 그리고 지금 독일이 구 유로는 잘 알고 계시지만 사십구 유로도 하면서 독일 내에서 다양한 좀 논쟁도 있고, 어, 좀 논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보면서, 어, 좀 어떤 시사점을 좀 가져야 될지 이, 이 그 크게 좀 두 가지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 그 내용들을 좀 압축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그 전에, 어, 좀 요금 체계에 관련해서 아까 요금 정책, 우리나라는, 어, 건설 정책 중심이고 그리고 운영 정책이라든지, 어, 그 속에서 요금 정책이 없다고 하는데, 실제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앞에 그림을 보듯이 요금 정책의 다양한 목표에 대해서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그 요금이라는 게, 어, 상당히 운영을 하기 있어서의 또 중요한 원천, 원천 수입이죠. 그래서 그 위에 보시면 그 요금 체계 목표에 보시면 비용 회수, 그러니까 어쨌든 운영 원가를 회수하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리고, 어, 신자유주의가 좀 강하면, 어, 이 교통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벌려고 하고 있는 거죠. 영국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데 그 수익 목표도 세울 수 있고요. 하지만 그 결국 그 저-, 저렴한 요금을 유지, 유지를 해야지만 이용이 확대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요금 탄력성 관련해서 여러 가지 논의는 있지만 그래도 요금을 저렴하게 유-, 유지해야지만 이용이 확대되는 거고, 특히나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용이 급감하면서 해외 많은 국가에서 이용률 확대를 위해서, 어, 저렴한 요금, 그리고 심지어는 무상교통도 전국 단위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특히나 최근에 삼 년에 들어오면 그런 이용률 확대에 대한 이 문제가 요금 정책의 중요하게 부상이 되고 있고, 그게 그 정점이 독일 구 유로와 사십구 유로, 그리고 우리나라는 또 같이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적 형평성과 연대성 같은 경우에는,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은 다행히 좀 사회적 약자일 수 있고 교통약자일 수 있고 그리고 소득이 낮은 사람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어, 좀, 좀 더, 어, 사회적 형평성, 연대성을 어, 생각한다면 뭐 저렴하게 요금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분들이 많, 많이 타면 탈수록 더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어, 이 제도를 도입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기권이라든지 무제한 정기권이라든지 이러한 계층별 할인이 많이 들어간다는 것은 그런 이제 사회적 형평성과 연, 연대성을 더 이제 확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다양한 목표를 가지고 요금 체계 목표를, 예, 정책을 펼치는데, 근데 그 뭐 잘 아시겠지만 각 그 목표 간에 그 사-, 상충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용 회수를 목표나 또 수익 목표를 둔다면 당연히 요금이 올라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할인을 못 하는 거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 이 높은 요금이 유지되고 할인이 축소되면 이용률이 좀 줄어들 수 있고 사회적 형평성과 연대성이 줄어들 수 있는 거죠. 아까 잠깐 우리 운영위원님께서 그 지하철이 이전에는 무제한 정기권이 있었는데 최근에 사, 이, 오래전에 사라진 것은 그만큼 은, 은근슬쩍 서울교통공사에서, 어, 이 사회적 형평성의 연대성보다는 비용 회수에 좀 더, 어, 예, 중점을 둔 정책으로 전환된 거죠. 그래서 보면 저게 이제 다섯 개 그림이 있는데 한 이십 퍼센트로 보면 그 비용 회수가 수익 목표가 늘어나면 당연히 이용, 이용 확대라든지 이 포지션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각, 각 나라에서 이제 요금 정책을 펼칠 때 다양한 이제 변수를 보면서 어디에 더 파이를 둘 것이냐에 따라서 되는 거고, 최근에 삼 년의 변화는 이용률 확대라든지 사회적 형평성 연대성이 좀 더 기후위기 문제까지 겹치면서 더 확대가 됐던 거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무제한 정기권이라는 게 무상교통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그 맥락으로 보면 우리도 저러한 목표와 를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구체적인 이제 좀 더 구현되는 게 이 요금 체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 무제한 요, 도, 당연히 이제 무제한 정기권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 왜 무제한 정기, 정기권을 도입하냐는 것은 어, 다양한 그 요금 체계 가-, 유형 관련해서 어, 그 사회적 형평성과 연대성을 더 확대할 수 있는 이제 체계인 거죠. 우리나라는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거리 기반 누진 요금제인데 이 요, 그 중간에 보시면 아, 이건 이동 거리에 따라서 요금이 비례적으로 지불 형태입니다. 물론 저 처음 시작점을 얼만큼을 설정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아, 이 기본적으로는 수익자 부담 원칙이죠. 왜냐하면 네가 많이 이용한 만큼 더 요금을 더 내, 내, 내라는 형태인 겁니다. 그래서 거리 기반 누진 요금제는 기본적으로는 좀 수익 기반 원칙에 물론 환승 할인이 되지만 그, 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요금제라는 것은 어, 또 계속 그 이제 수익자 부담 원칙을 더 강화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서울시가 지금 그 트리거를 당긴 거죠. 왜냐하면 저, 저기에 있는 그 시작, 시작점을 올린 거고, 그리고 이 기울기를 더 올릴, 그 더 급하게 하려고 했었던 거죠. 근데 물론 여론의 반발 때문에 하지는 않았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아까의 이 그 요금의 다양한 목표 중에서 어디를 더 중점을 두냐, 정부가 어, 이런 이 국민들의 세금을 가지고 나는 이제 비용 회수에 더 중점을 두냐, 아니면 이용 확대라든지 사회적 형평성과 연계성에 따라서 어떠한 요금의 체계를 따르느냐가 연동이 됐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무제한 정기권, 그리고 특정 그룹에 대한 요금 할인, 이 또 실업자 할인 요금, 청노인 할인 요금도 같이 연동된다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건 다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대중교통은 상당히 이제 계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계 동향조사의 자료를 보면 여기 일 분위가 제 소-, 소득의 상위 이십 퍼센트고 오 분위가 상위 이십 퍼센트인데 자동차 비용은 일 분위, 이 분위, 삼 분위 비슷하다가 사 분위, 오 분위 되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이거 소득에 대비 이제 그 부담 비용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소득 대비 비, 비례적인 거고, 공공교통 같은 경우에는 일 분위에서 오 분위까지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물론 일 분위가 소득이 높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사 분위, 오 분위의 그 이제 교통 요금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큰 거죠. 어, 제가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부담을 비교한 이유는 이천십오 년도에 서울시에서 상당히 요금 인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요금의 이제 그 인상 기착을 좀 봤는데, 결국 사 분위, 오 분위에서의 그 자기 수-, 가처분 소득 대비 그 요금에 대한 비용이 높아진 거죠. 특히나 최근 같은 고물가와 그, 그 고물가라든지 그리고 그 이 실질 임금이 삭감되는 상태에서는 저의 부담들이 높아진 거죠. 그러면 당연히, 어, 이러한 상황에서는 요금 정책을, 어, 이분들의 어떤, 어차피 이분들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이분에 대한 저렴한 요금이라든지 배려를 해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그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 우리가 적자니까 이제 거리 기반 요금을 더 강화했다는 거로 가는 게 이제, 어, 전, 전체적으로 맞지 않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 짧게 말씀드리면 서울시가 이제 인상의 근거로 일회권 기준을 했는데, 유럽이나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일회권이 아니라 우리 같이 거리 기반이 아니라 그 이제 다양한 무제한 정기권이라든지 살짝 할인이 있는 데입니다. 그래서 최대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할인이 되는데, 일회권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선진국 대비 반값이다 아니면 사분의 일 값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건 잘못된 인식인 거죠. 그러니까 기준이 잘못, 인식도 잘못됐지만 기준도 사실 잘못된 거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리고 실제로 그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상당히 저소득자, 이 상대적으로 저소득자이기 때문에 가처분 소득 대비로 좀 이렇게 그 공공교통 비용을 좀 비, 월정액 단위 비교해 보니 실제로 낮지 않았고, 삼백 원 인상하게 되면 삼사백 원 인상하게 되면 더 그 부분이 이 더 좀 높아질 것이다. 재밌는 것은, 어, 서울시가 그 기준을 했던 그 자료를 보면 일회권 기준으로 해서 그 일본 도쿄를 기준으로 했었는데, 어, 인상 한 사백 원 정도 인상이 되면 지금 일본 도쿄하고 똑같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일본 도쿄가 상대적으로 뭐 요금이 비싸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서울시 안대로 자기네 기준 일회권으로 비교하게 되면 똑같이 되는 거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그, 그 기업에서 그 노동자들한테 그, 그 요금에 대해서 지원을 많이 해줍니다. 이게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지원을 해주는데 우리는 그런 것도 없죠. 네가 다 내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서울시 기준대로 해도 그 인상을 가면, 어, 저, 부담이 적지 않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근데 이제 서울시가 얘기했던 기준은 이제 요금 현실화율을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요금이 평균 요금, 평균 요금 수익이 있고 이 운영은 공사를 그러니까 그 이제 대중교통 운-, 운영하는 데서 평균 원가가 있는데 이거의 차이에 대해서 요금 현실화율을 얘기를 하고 있고, 요금 현실화율이 이제 백이 되면 요금 수익으로 모든 원가를 커버하는 건데 이제 그게 낮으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회수를 하기, 하기 위해서 어, 요금 인상을 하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그 요금의 정책의 목표에서 비용 회수를 더 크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런 구조면 사실상 계속 끊임없이 요금이 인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요금이 인상하려면 어떤 얘기를 해야 되냐면, 어, 너희들이 자신의 책임을 이제 회피를 해야 되는 거니까 너희들이 자, 작은, 적은 요금으로, 싼 요금으로 이용하고 있다면서 계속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그 객관적인 입장이겠지만 실제로 그러지 않고, 어, 어, 의도된 얘기인 거죠. 아, 그런데 외국 같은, 그, 유, 아까 얘기했지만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 재정과 요금 수익이 한 오십 대 오십입니다. 이, 이 얘기는 아까 김상정 위원장이 얘기했지만 전체의 그 시민들이 내는 세금을 가지고 요금으로 이, 어, 한 오십 퍼센트 구성하면 그 여러분들 세금을 가지고 내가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라든지 투자를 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부담하겠다는 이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거를 계속 지역 따지고 수단을 따지는데 대중교통은 당연히 하나인 거죠. 그래서 이게 자기 돈이 아니라 우리들의 세금을 가지고 요금과 재정을 이제 비교를 하면서 이제 가는 건데, 우리는 어, 재정의 이제 그 비율을 비도, 부담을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요금이 싸다는 얘기하고 그리고 그 요금 현실화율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무제한 동-, 정기권이라는 것은 그 요금 현실화율을 가진 비용 원가에 따라서 그 회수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대중교통 이용의 활성화나 투자 확대를 위해서 재정과 요금 수익을 어느 정도로 가져가느냐에 대한 이제 하나의 이제 그 또 로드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무제한 정기권이 되면 실제로 그 일회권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재정이 투자해야 되는 거고, 그럼 그 비, 비중 속에서 재정과 요금 수익을 어느 정도 맞춰가는지가 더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무제한 정기권의 의미가 더 그렇게 정책적 네, 지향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쭉 가시면 이제, 어, 최근에 그 각국의 교통요금 정책 변화는 이제 짤막하게 설명드리면 독일은 구 유로 했고 사십구 유로 하고, 어, 독일 티켓 발행했고요. 스페인은 어, 사실은 오히려 독일보다 스페인이 더 큰 펜치일 수 있는데 이천십사, 이천이십 년 이사까지 그 제한은 있지만 우리나라 치면 수도권 그 광역전철은 모두 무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나 마드리드 같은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아주 전국적으로 대규모로 무상교통과, 어, 도시교통 오십 퍼센트를 할인을 했는데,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이, 도, 이 동네도 뭐 돈이 남아 돌아서 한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요구 정책 목표에서 그 코로나십구로 망가진 그 이용률을 확대시키고 사회적 형평성, 연대성, 그리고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 부가적으로 투자를 한 거죠. 룩셈부르크는 대중교통 전면 무료화했고요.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에는 알다시피 기후위기 티켓 했고, 뉴질랜드도 똑같은 방식으로 전국의 모든 대중교통 오십 퍼센트 할인했고, 미국 워싱턴 디씨는 무상버스 전면 도입 예정이고, 어, 대도시 보스턴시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신자유주의 명함 영국도 물가가 올라가니까 refund 그 가격 상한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사점은 국가 차원에서 그 요금 정책의 목표가 에너지 위기, 고물가, 기후 위기, 경기 침체로 인해서 아까 얘기했던 요금 정책 목표가 이용률 확대라든지 사회 형평성, 연대성을 더 중점에 두고, 그리고 그걸 관철하기 위해서 무제한 정기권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무제한 정기권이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어떻게 국가 차원에서, 어, 요금 정책 목표를 어디에 두고 그것을 연동된 문제인데, 한국은, 어, 어, 그러지 이제 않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교통요금 할인 정책에 대해서 다양한 사회적 경제 효과가 보고되고 있고, 그리고 아까 스페인이나 뉴질랜드는 일 년, 일 년 반 정도 임시조치인데 상시화에 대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사실 시사점인데, 무상교통 또는 저렴한 정기권에 최근 도입된 지역 대부분 제가 보니까 진보정당이 다 집권하고 있고, 그리고 녹색당이 연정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누구나 정치인이든 어떤 뭐 누구든 대중교통 이용 확대를 정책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그러면 뭐 대중교통 당연히 이용 확대해야 되고 투자해야 된다 얘기하지만 실제로 정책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대중교통은 상당히 계급적인 문제고, 그리고 어찌 보면 가치적이고 이념적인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어, 여러분의 낸 세금을 가지고 대중교통에 투자하냐, 요, 요금을 할인할 것인가, 아니면 자동차를 유지할 거냐는 문제는 사-, 상당히 정치적인 문제고, 어, 노선, 이념적인 문제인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이제 특히나 진보정당이라든지 이쪽에서 더 블록을 형성해서 더 이런 얘기를 더 많이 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독일 유로, 구유로 같은 경우에는 뭐 더 잘 아시니까 넘어가고, 다만 제가 여기서 좀 쟁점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왜냐하면 이 부분들이, 어, 이제 이게 이제 무제한 정기권이 조금 더 이제 대-, 대중화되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좀 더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데, 일단은, 어, 이 쟁점을 보면, 어, 이제 대중교통에서, 이제 교통 전환, 모-, modal shift 효과가 좀 논란이다. 자가용에 대한 그 전환이 좀 시-, 어, 별로 없었다라는 얘기고, 기존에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한 사람들이 좀 더 더 이용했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노조나 이쪽에서 얘기한 거는, 어, 이제 증가하는 수요에 따른 인프라 부족과 인력 충원이 안 되다 보니까 상당히 그 용량의 문제로 한계가 있고, 그리고 이 부분들 때문에 인해서 그 무제한 정기권을 도입하는 부분에서 상당히, 어, 제한 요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어, 그래서 사실 독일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런 논쟁이 있고, 심지어는, 어, 이 문제 때문에 그 연정 내에서 상당히 이제 불협화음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시작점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 인프라 문제라든지 서비스 품질이 사실은 오히려 그 이용률, 그 요금보다 이용률을 더 확대시킨다는 것은 전통적인 교통 경제학의 이론은 맞는데, 어, 최근에 변화했던 삼 년의 그 과정을 보면 그대로 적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좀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용률이 급감하고 있고, 어, 고물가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 대중교통 이용자들이 부담을 느끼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어, 서비스 그 품질이라든지 인프라가 더 이용률 확대가 좋다고 얘기한다는 것은 사실 어찌 보면 현실의 당면 과제에 대해서 좀 회피하는 부분도 있었을 것 같고, 그러면 뭐, 어, 이 부분이 만료가 돼야지만 그러면 그 이, 이 무제한 정기권을 도입할 수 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뭐 단순하지는 않지만 무제한 정기권을 도입하는 이유는 그거를 통해서 아무 생각 없는 중앙정부의 그 대중교통 운영 측에 대해서 파열음을 내고 그리고 전환할 수 있도록 지렛대로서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자체가 상당히 정치적인 문제고, 어, 이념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 군락에서 이 얘기를 계속하면서, 어, 그러니까 시민, 시민과 노동자들이 편을 놓고, 어, 아무런 대책이 없는 정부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하면서 대중교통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되는데 그 하나의 그 하나의 아젠다로서 이제 무제한 정기권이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어, 교통경제학이나 이런 이론을 보면 아, 저렴한 요금은 사실 하수라는 얘기를 많이 하지만 왜 이 시점에서 저렴한 요금을 무제한 정기권을 특히 한국 사회에서 일회권 기반의 중심에서, 어, 왜 무제한 정기권으로 가려는지에 대해서 그 의미를 더 얘기를 해야지만 더, 어, 좀 더 관철이 되고 설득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쭉 앞에 다음에 얘기는 이제 김상철 위원장 얘기하시는 거라서 다 넘어가고요. 음, 어, 이것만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어쨌든 이제 수도권이 우리나라의 인구가 칠십 퍼센트 다 모여 있고 대중교통 인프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수도권에서 무제한 정기권을 어떻게 도입할지가 중요한 문제인데, 그러니까 독일이나 유럽 같은 경우가 왜 이제 무제한 정기권 도입하기 쉽냐면, 지금 이게 저게 베를린이라든지 브랜덴부르크, 우리나라 치면 수도권인데 수도권보다 한 일 점 오 배입니다. 이쪽 지역은 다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통합, 그, 이 브이비비라는 통합관리기구가 전체에 있는 그 모든 대중교통 운영을 관리 감독하고 있고, 그리고 요금 수입과 정산, 그리고 요금의 수준을 다 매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관리 체계가 되, 되, 되니까 어, 어, 구유로로 일괄적으로 좀 되는 거 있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은 일억권 내고 환승 할인 받으면 그만이지만 여러분 낸 천이백오십 원 가지고 지자체들과 그리고 운영기관들이 그걸 엄청 아기다툼을 하죠. 그것 때문에 싸움도 많이 나는데, 당연히 자기네들은 일회권이 이게 중요한 원천인데 당연히 그 엄청난 그 중요한 이해가 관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당히 싸움도 많이 나지만 아주 복잡합니다. 근데 정기권이 도입되면 이제 아주 당황스러운 거죠. 이걸 나눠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새로운 이제 가-, 광역교통 체계가 피-, 교-, 어, 광역교통 행정기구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외-, 외국은, 어, 기본적으로 저 나라는 본투비 저렇기 때문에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일회권 기반이기 때문에 체제 전환이 되는 거죠. 근데, 어, 광역교통 행정기구가 필-, 필요하고 통합을 얘-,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아, 무제한 정기권 도입을 통해서 그거를, 어, 다시 이제 뭐 전환할 수 있는 지렛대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도 정기권 얘기하면서 저 얘기를 이제 해야 되는 겁니다. 어, 그 얘기고요. 어, 수도 통합 환승 할인 체계를 대안할, 대체할 수 있는 무제한 정기권이고 이것을 위한 통합 광역 교통 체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넘어가서, 어, 그러면 이제 짤막하게 이제 무제한 정기권 도입 관련해서 예, 제가 이제 러프하게 그 정리한 거하고 고려사항 잠깐 말씀드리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정의당과 다르게 저는 그 이제 그 요금 할인의 액수를 어, 어, 코로나십구 이전에 이천십구 년 운수 수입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더, 어, 정상적으로 그 운행을 했던 그 기준으로 했고, 요금 할인율은 삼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정도로 했고요. 그리고 그 도시교통과 그 적용 교통은 도시교통과 시외버스, 일반 철도 이렇게 쭉쭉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금 할인 적용에 따라서 수요 증가가 단기적으로 운영 비용을 증가시키지 않는 걸 가정했습니다. 이거는 뭐, 어, 좀 지금 설명해 드리기는 그렇고, 이제 페-, 제가 발표한 페이퍼 있으니까 좀 보시면 되는데, 대중교통의 특성상 어쨌든, 어, 그 단기적으로 보면 일단 운영 비용은 고정되어 있고 사람이 더 타더라도 운영 비용이 단기적으로 증가하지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요금 할인 적용에 따라서, 어, 수요 증가가 운영 비용을 증가시키지 않는 걸 가정하고, 이제 가정하고 이 부분에 따라서 그 이용 그 승객이 늘어나더라도 정기권에 대한 지원금은 더 늘어나지 않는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설명드린 겁니다. 요금 탄력성은 영 점 삼으로 했고요.
그래서 고속철도를 제외한 이천십구 년 운수지입이 총 십일조 팔천억 정도였고, 그리고 요금제도 유형은 적용수단에 따라서 세 가지 할인을 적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도시교통, 지하철, 버스, 광역철도 기본으로 해서 도시교통과 무궁화 같은 일반 철도, 일반 철도, 일반 철도로 했고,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시외 고속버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요금 탄력성과 미탄력성을 보면 한 열여덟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어, 이 탄력성을 계산했을 때 이제 수요 증가를 얘기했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뭐 스킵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액수를 보면 뭐 이제 도시교통 하면 한 이조 구천억에서 한 많게는 오조 원 들었고, 도시교통 일반 철도는 삼조 원에서 칠조 원 정도, 육조 원 정도, 그리고 도시교통 체계를 봤을 때 이제 칠조 팔천억까지 든다. 그리고 탄력성을 반영하면 전체적으로 한 육천에서 구천억 정도의 지원금이 줄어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이용 수요가 늘어나면서 정부의 그 지원 할인의 지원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아, 육천억 정도 감소한다고 봤고요. 어, 재정, 재정 조달은 주, 중앙과 지, 지방정부가 오 대로 하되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역은 더 부담하고, 단기적으로는 지금 한 오 년 동안 이십조 원 정도 쓰지 못한 교통시설 특별시 지원하되, 중장기적으로는 교통에너지 환경세를 기반으로 하는, 이거는 뭐 저희 교통, 어, 공공교통 네트워크 아니긴 하지만 교통에너지 환경세를 교통시설 특별비로 바-, 바로 전입하지 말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별도의 대중교통 운영기금으로 적립을 해서 여기서 요금 할인이라든지 피에스오 정도 지원을 하는 거다. 그리고 별도의 부동산 관련 조세 정책을, 그러니까 어쨌든 땅값이 오르면, 어, 지하철이 뚫리면 땅값이 오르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된 조세로 환수를 해야 되고, 지방정부도 주차장 요금이라든지 통행료라든지 교통환적 그 유발기금들을 더 지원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고려사항을 마지막으로 짧게 말씀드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떻게 적용할 거냐 문제. 그러니까 아까 유럽도 보면 다른 거죠. 그러니까 제일 극단으로 한 게 사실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처럼 케이티엑스 빼고는 한 지역이긴 하지만 케이티엑스 빼고는 다 무상 내지 요금 할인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도 그러면 도시교통 플러스 어떻게 좀 이 수단으로 이제 확대해 갈 거냐. 뭐 제가 임의적으로 했지만 일반 철도냐 시외 고속까지 가냐에 따라서 그 적용 범위와 이제 액수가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할인율 적용 같은 경우에는 삼만 원 패스는 사실은 제 기준으로 보면 계산을 보면 한 오십 퍼센트 할인한 거고, 어, 일만 원 패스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육 퍼센트가 더 넘어갑니다. 이거에 대해서의 또 산출 기준, 그리고 이용률 확대와 그에 따른 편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어, 재정 수요가 좀 더, 어, 타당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뭐 가격에 따른 구매 의사라든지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좀 할인 적용과 기준은 어쨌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제일 저는 뭐 제 생각에서는 좀 크게 쟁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인프라 격차가 심한 수도권과 비수도권에서 어떻게 적용하냐는 문제인 거죠. 제가 이 그 페이퍼를 적고 기사를 적었을 때 댓글에 이제 그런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오히려 수도권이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인프라가 훨씬 잘 돼 있고 더 편리한데 요금까지 똑같이 해줘 버리면 이게 특혜가 아니냐는 얘기를 한 거죠. 실제로 독일 같은 경우에도 구유로 관련해서 교통 인프라가 소외 지역에서는 어, 우리는 이용하고 싶어도 못했다는 부분에서의 좀 요구와 예, 좀 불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제도 설계를 할 때 전국 단위로 똑같이 할 건지, 핵심은 이거를 그렇다고 해서 뭐 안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전체 할인율을 어떻게 동일할 건지 아니면 비수도권에 좀 더 우대를 할 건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이제 수도권, 수도권, 사실 수도권이 이제 중요한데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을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계속 유지를 해야 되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제도가 지속하기 위해서는 어, 상당히 아까 얘기했던 이제 무제한 정기권을 어, 중점으로 관리할 수 있는 통합 이게 필요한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상을 그리냐가 사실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무제한 정기권을 얘기하면서 어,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을, 왜냐하면 통-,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은 어쨌든 이십 년 동안 많은 논의와 연구를 통해서 그리고 지자체끼리 합의를 통해서 발전시킨 제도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대안을 내기 위해서는 상당히 좀 더 그, 좀 더 고차원적이고 논의가 밀도가 높은 걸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이런 거에 대해서 없, 없게, 없이 얘기하면 조금 지자체 입장에서는 운영기관 입장에서는 난감하죠. 우리는 어쨌든 거의 뭐 피똥 싸면서 십오 년 동안 그 체제를 마-, 완성시켜 놨는데 완전히 일거에 다른 거를 하라고 하면 뭐 어떻게 하란 말이야. 그러면 좀 더 이행계라든지 어쨌든, 어, 지금과 어쨌든 좀 더 잘 넘어갈 수 있는 대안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뭐 시범적으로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거에 다 하면 좋겠지만 좀 시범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떤 기간에 하는 게 좋냐? 좀 휴가 기간이라든지 명절 대용 이동 때라는 좀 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 좀 더 중점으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듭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드리면 어쨌든 고물가와 기후위기 그리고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용 회복률을 위해서 당연히 교통요금 체계가 변화가 필요하다. 어, 우리, 근데 우리나라는 아무 생각이 없다. 그래서 교통요금 정책 목표에 대해서, 어, 비용 원가라든지 수익 목표보다는, 어, 이용률 회-, 회복이라든지 사회적 형평성 연대성을 더 확대시켜야 된다. 그런데 그런 차원에서 부산, 부산광역시가 요금 할인 정책을 발표를 했죠. 근데 그 보도자료를 보시면, 보셨으면 알겠지만 첫 문장이 그거였습니다. 고물가와 똑같습니다. 고물가와 기후위기, 코로나십구 이용 회복 위해서, 어, 요금 십오 퍼센트 정도를 할인하는 정책을 발표한다고 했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어, 정부의, 그러니까 시민들이 내는 세원을 가지고 정부가 어떤 정책 목표를 가지고 재원을 할당하냐의 문제인 거지, 이게 무슨 하나의 요금 회수율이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 겁니다. 내가, 어, 정치권에서, 어, 이 시민 대표들이 어떻게, 어, 설정하에 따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 우리가 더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다. 그래서 무제한 정기권은 그 아까 얘기했지만 대중교통에서 공공교통으로 실적 양적 확대를 위한 마중으로 접근해야 된다.
아, 왜 아무것도 아무 생각이 없, 없기 때문에 어, 이슈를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전환의 지렛대로 삼아야 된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공공서비스가 비용원가 개념, 요금 현실화 일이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 편익을 확대해야 된다. 사실 사회적 경제적 편익이 확대된다는 것은 어떤 얘기냐면 요금 수익과 재정 수익을 합리적으로 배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낸 수-, 세금을 가지고 좀 더 대중교통에 더 투자를 하는 거고 대신, 어, 재정으로만 다 할 수 없으니까 요금 수익의 부분에서 어느 정도 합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외국은 이제 많은 부분이 그렇게 되는데 우리는 마치 요금 원가 개념이라든지 요금 현실에 대해서 과학을, 과학적으로 얘기하지만 그러지 않다. 아, 그리고, 어, 무제한 정기권은 그러한 이 비용 원가가 아니라 정부의 재정 확대를 위한 이제 그 지렛대로 삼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마지막으로는, 어, 어, 이 그 대중교통 자체가 상당히 정치적이고 이념적이고, 어, 진보적이기 때문에 더 여기서 더 얘기를 하고 더 시끄럽게 해야 되고 정부의 책임을 계속 얘기를 해야지만 좀 더 변할 수 있다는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